수확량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올해도 비가 7월 장마가 한 달 동안 폭우가 쏟아졌기 때문에요. 전국적으로 피해본 데가 많아요. 습해를 봐가지고 호박잎이 다 아주 폭탄 비를 맞아서 호박잎이 다 아주 죽어버리고요. 또 습해를 받아가지고 호박들이 다 썩어버렸고요. 그래서 올해도 비교적 호박이 풍년은 아니고요. 약간 흉년인 것 같습니다, 지금. 자, 여러분들, 이 호박을 수확할 때는요, 제가 지난번 방송 때 말씀을 드렸었죠. 꼭지를 바짝 잘라야 됩니다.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런 녀석들 이렇게 지금 탑을 쌓아놨잖아요. 자, 손을 대가지고요, 손바닥에 꼭지가 닿으면 안 돼요. 자, 맷돌호박은 보세요. 꼭지 부분이 조금 이렇게 푹 들어가 있어요.